자, 자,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발의 센서가 중요하거든요. 발이 지간신경종 걸린 거나 이런 사람들은 발이 차, 엄청 차거든요. 그 찬 기운에 발끝까지 피를 주려고 하면은 여기 센서를 자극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이 센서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 그 에어컨으로 말하면 에어컨은 안 망가졌어. 근데 리모컨 역할을 해. 리모컨이 망가지면 에어컨이 안 켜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센서를 이렇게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이렇게 해도 엄청 아파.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간혹 가다가 봐봐요. 발이 이렇게 딱 있는데 여기 내려가는 데가 있는 건 뭐냐면 신발이 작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음,
이렇게 되는 사람들은 여기 방광경인데 신장 방광이 안 좋아져. 그래서 오줌 누러 잘 가, 자주 가거나 어? 방광이 안 좋아지고 여기 쭉 올라가면 담이 안 좋아. 담경이 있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지간신경종이라고 해서 여기 사이사이 사이사이 가는 길들을 다 풀어줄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여기를 풀어주면서 여기 이 발가락, 새끼발가락 끝나는 자리에 여기
아파요.
엄청 아프죠? 여기가 뭐냐면은 술을 깨기도 하지만 여기는 통풍을 예방하는 자리예요. 통풍. 통풍 알죠?
네.
통풍. 막 가시 같은 게 몸속에서 막 찌르는 것도 예방하는 자리이면서도 요 사이사이의 길도 열어줄 거예요. 우선은 여기 센서를 하다가 말았어요. 두 번씩만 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자, 지간신경종 발이 원활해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살살살 긁어주면 소리가, 소리가 나요. 이런 소리가 나요. 자, 여기도 긁어주고 여기도 긁어주세요. 이렇게. 자, 자, 여기에 딱 튀어나온 부분이, 어? 무지 외반증처럼 튀어나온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에 석회가 쌓여가지고 무지 외반증이 되니까, 자, 발, 신발이 여기에 이렇게 일 센티미터씩 남고 앞에 이 센티미터가 남아야, 어?
음,
지간신경종 같은 게 안 걸리고 발이 엄청 원활해서 전체 균형이 살아요. 여기가, 어, 지간신경종 예방 자리.
아파요, 아파요.
자, 여기는 간이 좋아지는 자리요. 눈도 맑아지고. 자, 이렇게 올리면서, 자, 발가락을 이렇게 하나씩 다 피가 통하게 해준 다음에, 어? 요 사이사이를 풀어줄게요. 왜 여기다가 피를 주라고.
음. 피를 주세요. 피를 주세요. 여기 피가 없어요. 피가 없어요. 온몸에 피가 없어요. 피를 주세요. 자, 이렇게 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근데 이렇게 듬뿍듬뿍 칠한 부분에 사이사이가 너무 안 좋아서 이거 소리가. 그리고 발목 림프도 좀 풀어줘야 돼. 혈관이 좀 나와야 돼. 자, 여기 풀어주고 여기 사이사이에도 풀어주세요. 자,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풀어주면은 목에 담이 오는 것도 여기 풀어주면 좋아져요. 지간신경종을 예방하는 자리들. 그리고 아까 두 번째 발가락까지 풀었죠. 그러면 세 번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네 번째도 풀어주시고요. 소리가 이렇게 엄청나네. 그리고 발 뒤꿈치 여기 가는 센서가 얘가 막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지간신경종도 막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살짝만 다시 좀 건드려 줄게요. 여기 뼈 사이에 틈이 있는데 이게 혈관이 이렇게 가는 길에 여기가 막았잖아요. 지금 봐봐요. 혈관이 이렇게 나왔죠. 그럼 여기만 흠뻑 들어가서 보여요? 안 보여?
음.
안 보이죠? 중간에 딱 끊겼죠?
음흠. 음.
여기를 이렇게 연결을 해줘야 돼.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자극을 해주면 혈관이 안으로 숨었던 부분이 바깥으로 나올 수 있게끔 도와줘야 되는데 엄청 아파요. 그래서 혈관이 네 개, 네 개, 네 개, 두 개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총 열네 개가 나와야 돼. 자, 이렇게 되면 혈관 나오는 거 보이시죠?
아파요.
자, 이렇게 발을 해주면 자, 자, 이 발 온도라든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발이 순환되는 부분이 좋아지게 하는 어, 공부를 했어요. 다시 정리하면, 자, 술 깨는 자리 좋은 자리, 태충혈 자리.
네.
자, 지간신경종이라고 해서 발가락 사이사이에 신경이 가는 걸 막는 것들 예방하는 여기 자리들, 그 다음에 통, 통풍 예방하는 자리들 여기 밑에 여기 밑에 배웠어요. 자, 여러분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안녕.
안녕! 닭살소녀 기억해요.
<laughs>